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을 다.
어.
수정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그걸로 가자.
어떤 거? 아, 이거.
만나서 동작하는 거.
어, 어.
그리고 이거 우리 이거 하잖아.
응.
이거를 뭔가 일 인트로 때 뭐라 해야 되지? 길게 가져가거나 좀 많이 찝어줄 필요가 있어.
어.
이게 나중에 동작이 또 나갈 거거든.
아,
동작을 하고 나와서 얘한테 가까이 가서 가난 이렇게 가도 되고, 아니면은 반대로 가난 말하고 동작해도 되고, 아니면 틀까?
응. 어. 응.
이런. 그래서 아마 뭐 원이 여기 있으면은 당신은 뭐 사랑하는 뭐 나를 계속 보고 있다 뭐 따라오겠지? 당신 사랑하는 것만 교감을 해야 됩니다. 하나, 둘, 다시 한번 시작.
응.
근데 처음에 대각선을 볼 때는 이렇게 평행하게 지나갔으면 좋겠고 마주치지 않고, 마, 마지막 대각선을 올 때는 거기서 오잖아.
맞아.
나는 여기서 오고. 그럼 일직선으로 왔으면 좋겠어.
아, 맞, 맞아주신다고?
어, 어. 그 차이가 있어야 돼. 평행과 같은 길과.
오케이. 동작 큐 하는 거 맞춰. 일장 어, 이렇게. 이거 바로 이 직선까지만 볼까? 아니면 이게 돌아가잖아, 손이. 그래서 이 손끝이 내 여기 앞에 놓고 그냥 이 정도 놓고.
어.
이렇게. 이 정도? 어, 오케이, 오케이.
말 좀 할래 lately. 필요성을 느끼진 않니? I feel I'm hurt baby, don't you see it? Oh, oh yeah. 귀찮다는 시큰둥한 이 말투 나에게 표정 언제까지 여기 이렇게 Oh, in the cloud. 생각을 돌이켜봐도 혼자 되뇌어봐도 추억을 돌이켜봐도 그때 우리를 봐도.
어, 그치, 그치. 이렇게. 어, 어, 땡겨져. 어, 땡겨져. 어, 기관을 땡겨져. 보여? 이렇게 돼. 아! 야, 됐다! 아니! 갈게요. 갈게요.
아, 개웃겨.
너 왜 돼? 아, 이거 왜 이렇게 완벽하게 했지? 아, 나 이런 거 원하는 거 아니란 말이야. 아니야, 영아, 내가 원했던 건 약간. 아니, 지영아, 올 일이야? 지영아, 소식해. 아, 앞에 거울 보고 한번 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밀자.
그러면
봤다? 자유를 위해 투쟁합시다.
사랑을 위해 투쟁합시다.
하나, 둘, 출. 하나, 둘, 셋, 넷. 돌 때는 손잡이 보면서 돌자. 연습할 때는 뭐 거울 봐야 되니까 앞에 보고.
어. 무빙을 앉아서 할까 봐.
어떻게?
뭐 이렇게 갔다가 돌아서 한마디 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잠깐 일어섰다거나 가는 거 어때?
너의 중요하다는 words, it's for you, it's all for you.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걸까? 왜 그런 거야?
여러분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칠 분 삼십 초라고 생각하면 될것 같아요, 지금부터.
칠 분이라고 이게?
삼십 초.
이게 칠 분이라고?
이거 칠 분이에요.
나 이 분으로 느껴졌는데? 첫 번째적으로 둘의 템포가 확실히 인간적인 템포가 다르기 때문에 안 맞는 경우가 분명히 있는데 이게 보인다.
응, 응.
이게 뭐가 보이냐면은
응.
둘의 템포가 진짜 완벽하게 극강으로 다르거든요.
그치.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아, 그래요?
오히려.
오히려 그게 극강으로 너무 달라버리는 게, 근데 같은 동작을 하고, 그러니까 같은 뉘앙스가 풍기지만은 그 템포가 다른 게 보이기 때문에 너무 재밌어.
음,
근데 볼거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첫 번째가.
가죽을 넣을까? 아니면 물수제비를 던지.
천천히 계속 움직이고 이, 이 운동을 반복하면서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존재가 되는 거야. 저녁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와!
네.
팔십, 육십팔이었다.
응, 팔십, 육십팔.
음.
그래서 이걸 상의를 좀 해야 될 게 있었어.
뭐요?
그래서 끝났으면은 이게 끝났습니다 하고 끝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뭐 어떤가 어떻게 뭐가 좀 있어야 되나 액션 좀 있어야 되나 아니면 좀 그냥 대충 인사하고 마무리 이렇게 해야 되나.
아, 클래식하게 둘 다 인사하고.
아, 그래? 일단은 음, 뭐 좋고 나쁜 건 없는 작품이니까 일단 음, 난 오늘 템포가 좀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와 빠르구나 했는데 너는 빠르게 나온 것 같아 잘.
어, 빨라요. 빨랐어. 차라리?
어, 무브먼트적으로 힘들었던 거는 음, 둘이 어쨌든 비슷한 동작이 많잖아. 그러니까 같은 처음부터 끝까지 비슷한 동작이 많잖아. 인정? 유사한 동작이 많은데 그 유사한 동작이 나는 너희가 너무 유사해서 너희가 다르게 한다고 다르게 하겠지만 너무 유사해서 보는데 지루했어.
하고 내가 완전 빨리 해. 하나, 둘, 셋, 넷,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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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창으로 갈게. 그래서 영현이 셋, 넷, 하나, 둘, 여기 내려오고 셋, 넷 때 나도 다 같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이 팔을 같이 풀까? 이 팔 내려오면서.
오, 좋아, 좋아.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가자. 내가 너, 내, 너 대에서 끝났다?
어?
하고 하나, 둘.
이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좋아.
어, 너무 마음에 들어, 메쉬. 내 스타일이네.
우리가 데드라인을 너가 여기에 좀 잡고 무조건 걸음은 나가고 나머지 무조건 이, 이 사람 뒤로
여섯, 열, 여덟, 됐다?
응?
네? 우리 항상 하는 거.
내가 틀고 없앤 게 하나 있어. 지운 거 방금. 내가 이걸 이걸 틀고 이걸 틀고 지웠어.
그거일 수도 있어. 이거 우리 거잖아요, 원래. 이거 이자 분량 아니에요?
원래 이자였는데 내가 이걸 지웠어.
지우고 뭘 틀었어요? 뭘 틀었어요?
이걸 틀었어.
아, 이게 훨씬 좋았어요. 저는 이게 훨씬 좋았어요. 난 기억이 안 나, 사실. 난 대사 볼 때 이거 틀었었어.
맞아.
음향 사운드는 들으면서 하면 되는데 나 전체적으로 음향이 너무 짧, 짧, 그 잠깐만 나왔다, 잠깐만 나왔다 이런 느낌이었어, 전체적으로.
어, 내가 너네한테 맞춰주면은 여기 있는 사람 한 명도 음향 못 들어. 계산을 못 하는 거야.
나의 삶은 자유롭고 아름다울 수 있었습니다만 그 방식을 잃고 말았죠. 절망에 빠지지 마세요. 헤엄쳐 나오세요.
twenty-one degrees and sunny, just the way I always wanted. 더 바랄 것도 없어. 지금 이대로면 좋아. 따스한 햇볕을 가득 담은 Sand River. The bluebirds peacefully sing along.